안녕하십니까, 정진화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포핸드 드롭 발리에 대해서 레슨을 시작하겠습니다. 예, 포핸드 드롭 발리는 상대방 네트 앞에 짧게 떨어뜨리는 발리인데요. 드롭 발리를 잘 하려면은 손에 어떤 감각이 있어야 돼요. 다시 말하면은 어, 발리에 대해서 어느 정도 여러분들이 익숙하게 동작을 취하고 난 다음에 어, 시도할 때 성공할 확률이 높다는 것이죠. 그래서 드롭 발리를 하는 데 있어서 전제 조건은 여러분들이 일단 발리를 상대방 베이스라인 깊숙하게 보낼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또 상대방을 어, 사이드로나 아니면 상대방 코트 깊숙하게 스트로크를 보낸 다음에 네트를 점령한 후에 좋은 위치에서 완벽하게 발리를 할 수 있는 여건이 될 때에 시도하면 성공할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발리를 어느 정도 익숙하게 할 수 있다라면은 여러분들이 반드시 드롭 발리를 시도할 줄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영상에서 보는 바와 같이 드롭 발리는 일단 어, 볼의 속도를 줄여야 된다는 것입니다. 속도를 줄이기 위해서는 라켓 헤드를 여러분들이 뒤로 이렇게 떨어뜨리면서 볼의 속도를 줄이는 거고요. 그래서 일반적인 발리에서 여러분들이 똑같은 자세를 취하고 난 다음에 임팩트 되는 순간에 라켓 헤드를 가볍게 다운하면서 볼의 속도를 떨어뜨리는 것이 드롭 발리 기술의 핵심입니다. 여러분들 코트나 아니면 연습할 수 있는 공간에서 드롭 발리를 연습하는 방법을 여러분들에게 어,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먼저 드롭 발리는 떨어뜨리기 위해서 라켓으로 이렇게 어, 볼을 잡는 연습을 해야 되는데, 그 잡는 연습을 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라켓을 약간 뒤로 하는데 이런 방법이 좋아요. 왔다가 하나 이런 식으로 볼 아래로 라켓을 약간 드롭하면서 부드럽게 들어가는 연습을 약간 살짝 내려간다는 거죠. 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이해가 되셨습니까? 어, 또 레슨을 이렇게 보니까 어느 정도 어, 그렇게 어려운 기술은 아닌 것이라는 것을 인식하게 되었죠. 경기에서도 상대방 코트 깊숙하게 뒤에서 베이스라인 플레이를 펼치는 두 선수가 있다라면은 길게 길게 여러분들이 볼을 발리를 보내고 난 다음에 두 사람이 베이스라인에 머물기 때문에 드롭 발리를 여러분들 할 수 있다라면은 훨씬 더 네트 앞에서의 경기를 유리하게 전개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테니스를 통해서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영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